한국의 국방력이 한 단계 더 성장했습니다. 지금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최신 장비들을 함께 살펴보시죠. 먼저 K2 흑표 전차입니다. 이 전차는 튼튼할 뿐만 아니라 아주 영리합니다. 첨단 조준 장치와 장갑을 갖추고 있어 빠르게 움직이며 강력한 공격을 퍼부을 수 있죠. 현존하는 전차 중 가장 강력한 전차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KF-21 보라매 전투기입니다. 이 전투기는 한국이 자체 개발한 최첨단 항공기로 스텔스 기능과 하이테크 무기로 무장하고 있습니다. KF-21을 통해 한국은 선진 항공력을 갖춘 엘리트 국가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. K9 자주포도 빼놓을 수 없죠. 이 강력한 자주포는 빠른 속도와 화력으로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. 이미 호주와 튀르키예 같은 나라들이 자국 군대에 K9 자주포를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, 즉 SLBM도 있습니다. 한국은 이 기술을 보유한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로 해군의 막강한 수중 전력을 안겨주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현무 시리즈 탄도미사일입니다. 이 미사일들은 광범위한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어 한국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역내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모든 신무기들은 한국이 단순히 따라가는 것을 넘어 군사 기술을 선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강력한 전차부터 스텔스 전투기까지 한국의 국방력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고 스마트해졌습니다. 그러니 다음번에 군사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면 한국이 최첨단 기술을 선도하고 있으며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